네, 은혜로운 말씀 감사드립니다. 본회 이사로 섬기시는 정일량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해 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또한 선한 사업 위에 바로 인천성경대학교 설립을 위하여 세움을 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배하는, 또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기 위하여 모든 선한 사업 가운데 함께 하기를 원하는 모든 하나님의 일꾼들 위해와 이제 인천 숭의감리교회 위에 또한 거기에 담임으로 세우신 이선목 목사님 위에 또한 이 모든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께 온 세계 열방의 복음을 위하여 세워진 모든 선교사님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